불과 빛의 도시 포항에서 즐기는 화려한 불꽃쇼 이천십구 포항국제불빛축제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올해는 더 다채로워진 공연과 체험 행사로 시민들의 즐거움은 물론 관광객들의 만족도까지 높였는데요. 포항의 하늘을 형형색색으로 물들인 축제의 현장 소개해드립니다. 포항시는 지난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삼 일간 이천십구 포항국제불빛축제를 형산강 체육공원 일원에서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십육 회를 맞는 이번 포항국제불빛축제는 시승격 칠십 년을 맞이해 음악과 결합한 예술적 국제불꽃쇼가 연출됐습니다. 또 포항에서 최초로 시도하는 국내 최대 규모 일 킬로미터의 연화 발사장에서 불꽃쇼를 진행해 화려한 퍼포먼스로 관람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축제는 연오랑 세오녀 설화를 녹여 역사성과 대중성을 모두 확보한 불빛 퍼레이드로 서막을 열었습니다. 불빛 퍼레이드 빛, 희망, 귀향에서는 기존의 시민이 참여하는 가두 행진 형식의 다양한 대형 오브제와 마리오네트가 함께했습니다. 이후 대형 동물풍선과 동물 조각품으로 채워진 불빛 동물원, 유명 뮤지션들의 뮤직 페스티벌 공연 등 다양한 즐길거리로 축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특히 올해 축제는 포항 시민 약 일만 명이 참여해 시민이 축제의 주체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메인 무대 앞 삼천여 석의 시민존을 마련한 데 이어 시민이 참여하는 공모 공연, 체험과 마켓 행사 등 다양한 방법으로 축제를 즐기도록 했습니다. 이외에도 포항사랑 상품권 현장 할인 판매, 마덴락, gamification 등 포항시책과 관련한 다양한 행사가 열려 포항시 홍보와 함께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했습니다. 작년 제일 차 한러 지방협력 포럼의 성공적 개최 이후 포항시는 동북아 경제공동체의 중심으로 발돋움하고 있는데요. 지난 일 일 동북아 CEO 경제협력 포럼을 개최하고 실질적 경제협력 방안에 대한 논의를 가졌습니다. 포항시는 유월 일일 제일 차 한러 지방협력 포럼 이후 동북아 경제공동체 허브 포항의 새로운 도전과 미래라는 주제로 이천십구 동북아 CEO 경제협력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올해 오 회째를 맞는 포럼은 동북아시아 국제 정세 변화에 따라 각 나라의 지방정부 간 협력 방안을 모색하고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이번 포럼은 이강덕 포항시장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지방정부 씨이오 발표, 전문가 발표 및 종합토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씨이오 세션에서는 중국 훈춘시, 러시아 캄차카시 등이 참여해 동북아 지역협력 확대와 발전 지속 가능성, 주요 도시 간 관광산업 연계 및 투자 여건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또 전문가 세션에서는 한국 북방경제협력위원회가 신북방정책과 포항의 협력과제에 대한 발표와 함께 현 정부 신북방정책의 중점 추진 과제를 소개했습니다. 한편 포항시는 북방경제협력 추진에 총력을 기울여 환동해 중심 도시로서의 위상을 높여간다는 방침입니다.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기관이 포항에 설립됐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칠일 한동대학교 내 반기문 UNAI 글로벌 교육원이 문을 열고 세계 시민교육의 포석을 다졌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한동대학교 반기문 UNAI 글로벌 교육원이 개원식을 개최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반기문 UNAI 글로벌 교육원은 포괄적이고 전인적인 교육을 통해 세계 시민을 양성함으로써 유엔의 삼 대 이념과 지속가능 발전 목표의 실현에 기여하도록 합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글로벌 리더와 책임감 있는 세계 시민 양성을 사명으로 건립된 UNAI 반기문 글로벌 교육원은 산하의 그레이스 스쿨과 지속가능 발전 국제연구센터를 두고 있습니다. 그레이스 스쿨은 한동대 창의융합교육원과 함께 국내외 세계시민교육의 다양한 수요층 및 이해 당사자 등을 대상으로 특화교육 프로그램 인증 과정을 단계적으로 제공합니다. 또 전인적 세계시민 프로그램 인증 과정은 전 세계 대학생을 대상으로 여섯 개 교과목 이수를 과정으로 하며 전 과목 수업이 영어로 진행됩니다. 포항시는 세계시민 양성, 글로벌 마인드를 교육하는 반기문 UNAI 글로벌 교육원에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입니다. 포항시는 지속가능발전위원회를 출범하고 창립총회를 개최했습니다. 포항시의 미래 백 년을 위해서는 지속가능한 발전이 필수 요소인데요. 이에 포항시는 미래의 삶이 있는 도시 포항을 위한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지난 오월 삼십일 포항시 지속가능발전위원회가 창립총회를 열고 공식 출범했습니다. 포항시는 급격한 산업화로 발생하는 부작용을 해소하고 한계를 극복하는 등 지속가능한 환동해 중심도시로 나아가기 위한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실시한 지속가능 그랜드 환경비전 계획 수립 연구 용역과 시민 및 공무원 설문조사 등을 통해 시민과 수요자 중심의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로드맵을 수립했습니다. 지난 오월에는 영남 지역 최초로 포항시 지속가능 발전 기본조례를 제정해 제도를 마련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 출범한 포항시 지속가능발전위원회는 서른 명의 위원으로 구성돼 환경보전, 경제발전, 사회통합, 세 개 분야의 전문가와 각계각층의 시민이 참여했습니다. 위원회는 포항시 지속가능 발전의 전략적 추진을 위한 기본계획과 이행계획의 심의와 자문, 추진 상황 점검 및 평가 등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한편 포항시는 시책 추진 시 지속가능성에 초점을 두고 수립할 방침이며 시민 중심의 거버넌스 협력 체계를 통해 시민들이 행복하고 미래가 풍요로운 도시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간추린 소식 전해드립니다. 포항시는 오월 이십칠일 규모 육 점 구의 지진 발생을 가상해 지진 대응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일일일오 포항 촉발 지진 후 잦아진 동해안 해역 지진에 대한 대비 태세를 점검하고 대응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실시됐습니다. 특히 기존과는 달리 정교한 예측과 피해 상황 산정을 통해 실제 상황처럼 훈련이 진행된 가운데 인명구조와 부상자 이송, 의료 및 감염병 관리 등 분야별 초동 대응과 중기 수습 계획을 점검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 사일간 시군구 이상 행정기관과 공공기관 단체 및 중점관리 대상 업체 등 사천여 개 기관에서 을지 태극연습을 실시했습니다. 올해 을지 태극연습은 정부 연습인 을지연습과 한국군 단독훈련인 태극훈련을 통합해 시행하는 새로운 형태의 국가 비상대비 연습입니다. 포항시는 지진 발생 위기 대응 연습을 비롯해 공무원 비상소집을 시작으로 전시 현황 과제 토의, 남구청 실제 훈련 등을 실시했습니다. 포항시는 이십구일 흥해읍에서 제강 및 알루미늄 폐기물 처리 분야 세계 최대 기업인 베페사그룹의 주식회사 베페사징크 포항의 고순도 산화아연 공장건설 기공식을 가졌습니다. 주식회사 베페사징크 포항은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총 이백억 원을 투자해 정제 산화아연 제조 공장을 설립하고 시험 생산 과정을 거쳐 내년부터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이를 통해 지역 내 신규 일자리 창출 등 지진 이후 위축된 지역 경기 회복의 촉매 역할이 기대됩니다. 오월 삼십일 포항시는 동해안 수산자원의 회복 및 관리, 지역업체 수주 확대를 위해 한국수산자원관리공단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동해안 수산자원 조성사업 추진 시 지역업체 수주 확대 및 보호 지원, 동해안 수산자원 회복 및 관리를 위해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또 향후 수산기술 및 정보교류, 연구개발 보급 등 상호 협력 체제를 구축해 상생발전을 도모할 방침입니다. 네, 식문화가 변화하면서 우리의 주식이었던 쌀 소비량이 줄어들고 있는데요. 이 쌀의 활용 범위를 다양화해 쌀 소비 촉진에 나선 곳이 있습니다. 밀가루가 아닌 쌀로 빵을 만들어 쌀의 색다른 가공 기술을 보급하고 있는 쌀빵 아카데미인데요. 이 쌀 소비 리더들의 쌀빵 만들기 포항 포스팅에서 소개해드립니다.
건강한 먹거리에 대한 관심 많으시죠? 그렇다면 쌀가루로 만든 쌀빵은 어떠신가요? 포항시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쌀빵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맛있는 쌀빵이 만들어지는 현장, 저와 함께 가보시죠. 밀가루보다 소화도 잘 되고 알레르기 걱정도 없는 쌀빵. 쌀에 대한 올바른 인식 확산으로 식문화 정착을 유도하기 위한 쌀빵 아카데미, 지금 만나봅니다.
포항시 농업기술센터 내에 있는 농산물 가공교육장. 벌써 고소한 빵 냄새가 솔솔. 쌀가루를 활용해 만든 쌀빵은 밀가루빵 못지않은 식감과 맛을 자랑하는데요. 와, 이렇게 또 오늘 하얀 앞치마를 입고 같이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이 쌀빵 아카데미는 어떤 취지로 만들어진 건지 궁금한데요.
예, 우리 그 포항 지역에서는 어, 아주 좋은 곡창지도 많고 우리 지역 쌀이 아주 우수합니다. 이 우수한 쌀을 가지고 굳이 우리가 밥이나 떡뿐만 아니고 어, 빵으로서 어, 우리가 같이 즐겨보자는 어, 그런 취지에서 저희들 어, 쌀빵 아카데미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와, 그렇군요. 우리 지역의 쌀 소비도 늘릴 수 있고 또 건강에 좋은 쌀빵도 먹을 수 있는 프로그램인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오시는 분들 제가 지금 봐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반응이 어떤가요?
어, 우리가 여러 번 하지만, 어, 우리가 인터넷에 공지 후 삼십 분 되면, 어, 모든, 어, 신청이 끝나고 오시는 분들이 아, 살로서도 이렇게 할 수 있다 깜짝 놀라시죠. 저희들이, 어, 밀가루인지 쌀가루인지 구별을 못할 정도로, 어, 저희들의 살빵이 우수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쌀빵 아카데미는 변화하는 식문화에 맞춰 쌀의 활용 범위를 다양화하고 소비를 늘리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쌀빵 아카데미 참여하고 계시는데 해보시니까 어떤 점이 좋으세요?
아, 지금 이제 밀가루빵이 아니라 쌀빵이라서 좋고요. 아, 지금 이제 밀가루를 먹고 나면 속이 많이 부대끼잖아요. 근데 이건 먹고 나서 이제 소화도 잘 되고, 어, 또 우리 쌀을 또 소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좋은 계기도 되고 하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쌀은 탄수화물, 단백질, 식이섬유, 미네랄 등 열 가지 영양성분이 골고루 들어있는 곡물인데요. 그런 쌀로 빵을 만들었으니 건강함은 말할 필요도 없겠죠? 와, 저도 쌀빵 아카데미는 처음인데요. 쌀로 만들 수 있는 빵이 되게 많네요.
어, 밀가루로 할 수 있는 모든 빵들은 네. 다 만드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쌀의 장점들이 되게 많거든요. 소화도 많이 잘 되고 어르신 분들의 장이 약하잖아요. 그 부분들도 쌀빵은 해결할 수 있고 아토피가 있는 아이들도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 부분이 쌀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야, 더 많은 분들이 이 수업 참여하셔서 이 쌀빵의 좋은 점 가져가시면 좋겠는데 어떻게 참여할 수 있고 어떤 것들을 배울 수 있나요?
어, 쌀빵, 어, 여기 아카데미는 일 년에 사 회 수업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때때마다 프로그램은 다 다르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모닝빵을 필두로 시작을 했고 마지막은, 어, 손님 접대할 수 있는 밤식빵까지 왔고요. 중간중간에 제과 프로그램도 집어넣어서 케이크를 굽는다든지 도넛을 튀긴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으니까 포항시청 홈페이지를 통해서 누구나 접수 가능하시니까요. 많이 참여하셔서 많은 것들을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쌀빵은 밥과 같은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고 소화도 쉬워 밀가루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쌀빵 보이세요? 이제 갓 오븐에서 나왔거든요. 따끈따끈하고 고소한 게 밀가루 빵보다 훨씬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음, 저는 평소에 빵을 좋아해서 빵 많이 먹으면 배 나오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쌀빵은 마음 놓고 많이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쌀빵 아카데미 와서 직접 쌀빵 만들어 보니까 어떠셨어요?
재밌어요. 밀가루보다 빵으로 만드니까 신목도 안 올라오고 해서 직접 내가 해서 먹으니까 뿌듯해요.
어, 우리 몸에는 우리 쌀빵이 최고야.
우리 쌀을 활용해 실생활에 접목이 가능한 다양한 가공 기술을 보급하는 쌀빵 아카데미. 앞으로 쌀 소비 촉진에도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쌀빵 아카데미 와서 좀 어떤 것들을 얻으셨고 어떤 시간 보내셨나요?
어, 아니 이렇게 같이 일조에서 좋은 분들이랑 또 이렇게 알게 되고 뭐 저기 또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보고 싶기도 하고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여러분 쌀빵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laughs> 빵 하나를 먹더라도 맛은 물론이고 건강도 챙기고 나아가 우리 쌀 소비 촉진에도 도움이 되고 싶은 분들이라면 포항시 쌀빵 아카데미에 참여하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도 모두 쌀빵 제빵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올해 시민의 날은 포항시 승격 칠십 주년을 맞으며 그 의미가 더 깊은데요. 포항시는 시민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 이천십구 포항시민 화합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유월 칠일에서 구일까지 삼 일간 종합운동장, 영일대 해수욕장 일원 등에서 다양한 행사가 열리는데요. 특히 유월 팔일 종합운동장에서 포항시민의 날 기념식과 함께 유명 가수들의 포항시민사랑 특별 콘서트가 진행됩니다. 오십이만 포항시민 화합의 장에 여러분의 참여와 즐거움이 더해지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